K채널이 간다. 장용기 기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목포시 하당 부흥동에 사는 한 60대 평범한 주부가 치과와 보험사를 상대로 4년 동안 애로운 법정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형사 2심과 민사 1심 모두 패소했고 현재 대법원과 민사 2심이 진행 중입니다. 이 가정주부는 저희 K채널의 억울함을 제보했고 취재진은 초기 진단서 검사기관 의뢰 과정과 수사 과정에 몇 가지 문제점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K채널의 취재 기록과 가정주부가 주장하는 진실이 법정에서 명백하게 드러날지는 아직 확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시대를 맞아 힘없는 한 서민이 억울함을 세상에 알려야 한다는 의무감도 들기 때문에 취재에 나섰습니다. 시민 여러분, 정의란 무엇입니까? 이재명 정부가 강조하는 국민주권주의, 즉 국가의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국민을 위해 쓰여져야 한다는 이 당연한 원칙이 과연 우리 삶의 현장에서도 지켜지고 있을까요? 여기 목포에서 평범한 60대 가정주부 송가숙 씨가 거대한 치과 병원과 보험사 그리고 공권력이라는 거대한 장벽에 맞서 4년째 외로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수백만 원의 치료비로 시작된 갈등이 왜 대법원까지 가는 법정 투쟁이 됐는지, 또 구속에 숨겨진 진단서 바꿔치기 의혹과 현장에 무너진 국민 주권을 추적했습니다. 송가숙 씨는 4년 전 환한 미소를 위해 치아 미백을 상담하러 목포의 A치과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병원은 미백을 위해서는 신경치료가 필수라며 멀쩡한 치아의 신경을 제거해 나섰습니다. 초기 진단서에는 약물 과다 투여로 치은 괴사가 발생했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치은괴사라는 것은 저도 치료하는 과정은 치은괴사가 몰랐고, 그 치료하고 나서 치아가 무너져 가지고 병원에 가서 그때 이제 그 진단서를 띄어서 보니 2월 4일 날 치은 괴사가 나오고 기록지에도 2월 4일 날 약물이 센 치은 괴사가 나와서 그때 치은 괴사.
취재진이 확인한 건강보험공단의 급여 청구 내역입니다. 미용 목적의 미백은 보험 적용이 안 되지만 병원은 비가역적 치수염이라는 질병 코드를 넣어서 의료급여를 받아냈습니다.
한 10분 정도는
국민의 혈세가 거대 병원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사이 서민의 치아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었습니다. 바로 이 사건의 핵심은 경희대 의료검증단도 아닌 경희대 개인 교수에게 제출된 진단 서류에 있습니다. 손 씨는 형사 1심과 민사 1심에서 모두 패소했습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의료검증 결과 병원 측의 과실이 없다는 판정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경희대 개인 교수에게 제출된 자료는 사고가 난 하당 H과의 진단서가 아니었습니다. 손 씨가 고통 속에 새로 옮긴 목포의 다른 치과의 임플란트 시술 진단서가 본인 모르게 제출된 것입니다. 사고 원인을 제공한 병원이 아닌 임플란트를 시술한 다른 병원의 자료로 검증을 받은 것입니다. 병원과 보험사의 조직적 증거 왜곡 의혹이 제기되는 대목입니다.
진단서를 그 경희대 자문 받은 거 그것을 현대해상에서 그 자문을 우리 변호사 가서 제가 서류를 보니 진단서 자체가 이렇게 조작됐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진단서하고 기록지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치은 괴사가. 근데 그것을 누락을 해버리고 아무 필요 없는 이제
그 애담치과.
예, 이제 임플란트 한 진단서에 이제 그것을 첨부를 해서 자문을 받았더라고요 지금. 그런 내용이에요.
지금 그 부분이 이제 지금 이 사건이 오래된 어떤 이제 끌고 오는 어떤 부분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이거 진실을 밝혀야죠.
손 씨와 취재진은 지난 1월 말 목포시 보건소를 찾아 허위급여 청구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병원이 발급한 손 씨의 전자진단서를 발견했습니다. 다음날 해당 병원을 찾아가 본인 진단서 발급을 요청했으나 진단서 발급을 거부했습니다. 환자가 진단서 발급을 요청하면 바로 발급을 해야 하는 의료법 제17조 위반입니다. 손 씨는 목포시 보건소의 치과병원에 본인 진단서 발급 거부에 따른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본인의 동의 없는 환자 전자진단서가 왜 보건소에 전달됐는지 의문을 제기하자 보건소는 잠시 빌려왔다는 황당한 답변을 했습니다.
빌려오든 전달받았든 개인 의료 정보의 불법 무단 유출입니다. 더욱이 손 씨는 병원과 보험사의 진단서 바꿔치기 그리고 급여 허위 청구를 조사해달라는 민원을 제기했으나 목포시 보건소는 소관이 아니라며 발을 뺐습니다.
이게 허위 진단으로 밝혀지면은 저희는 해당 의사에 대한 자격정지를 들어가겠습니다. 과거 수기 차트를 전자 차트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옮기면서 무슨 착오가 있었는지 1월 4일자를 아니 2월 4일자를 2월 5일자로 표기한 것으로 저는 판단했고요. 전자 차트는 이게 써야 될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또 기록에는 이 금액이 필요 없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여기는 지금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다른 내용 같은데요.
다른 내용이죠. 그럼 이게 지금 병원에서 자기들이 이게 지금 기만을 하고 이렇게 서로 조작을 해서 목포경찰서, 목포검찰청, 법원까지 지금 제출을 한 서류거든요, 이게.
예. 예.
우리 그 보건소 말대로 제가 4일 날을 병원에 가고 5일 날을 안 갔다고 이렇게 있으면은 저도 그게 어느 정도 조금 납득을 하는데 이미 병원 측에서는 4일, 5일 다 병원 가는 걸로 지금 자기들은 각 기관, 경찰, 검찰, 법원이나 다 지금 서류 제출했어요. 그럼 이거는 그럼 우리 보건소에서 어떤
차트를 또 죄송합니다. 계속 반복되는데 4일도 가서 여기 전자차트 5일로 아니 4일도 가고 5일도 가서 여기도 4일 기록하고 여기는 5일 기록하고 이렇게 제가 판단을 안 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5일 진단명이나 이런 것하고 지금 이미 지금 2월 4일 날은 약물이 센 시행 기사가 나왔잖아요. 기록지가.
예, 예, 예.
그리고 밑에다가 병원비를 받지 않고 치료해 드림이라고 써놨잖아요.
예.
그리고 진단서에는 똑같이 약물이 센 신기사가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것을 누락을 시키고 제가 병원을 환자가 병원 안 간 5일 날짜를 기록을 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 코드나 이 코드나 똑같을 거예요. 우리 보건소에서 확인 결과.
이게 틀리다 그 말씀이세요.
그거는 우리 보건소에서 제가 문의를 했잖아요.
예.
4일, 5일 날짜가 지금 우리 그 팀장님 말씀대로 4일, 5일 날짜 진단명이 똑같은 진단이냐.
네네. 예.
지금 이것이 핵심일 K채널 취재진은 2월 1일 발급 거부 이유를 듣기 위해 해당 치과 병원장을 만났습니다. 치과 병원장은 소송 과정에 있기 때문이라며 오히려 손 씨를 2월 2일 업무방해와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하겠다고 맞섰습니다.
형사 민사소송 사건의 핵심인 이 병원의 초기 진단서를 다른 병원 진단서로 바꿔서 경희대 교수에게 제출한 경위를 묻자 병원은 전혀 모른다며 보험사 관계자도 변호사도 전혀 만난 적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수요일날 고소를 해서 저는 내일 아침에 고소인 조사를 받으러 가요.
업무방해입니까?
업무방해와 명예훼손이죠. 그래서 이제 녹취랑 다 해서 이제 저도 이제 가는 거고.
경희대 그 의료원에 서류를 냈을 때, 예당치과 것을 이렇게 자료로 제출하고 여기까지 빠졌다는 건 그것이 제일 궁금하거든요. 왜 예당치과 것을 넣었을까? 그 부분을 알고 있어요?
저는 그 부분은 모릅니다.
아, 예당치과가 들어간 것인지 저기 모르는지.
예. 예, 저는 그냥 제가 아는 거 모르는 거는 그냥 구분 지을게요.
네네네네네네.
손해사정사가 어떤 서류를 냈는지 저는 그건 모르고, 실은 저는 원래 김가숙님이 그런 분쟁이 있는 것도 몰랐어요. 저는 여기 대표예요. 저는 현대해상 직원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했대요. 그래서 그냥 아, 보험 처리가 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험 처리가 되는 것으로.
예. 근데 갑자기 현대해상에서 자기네가 경희대한테 의뢰를 해봤더니 물어줄 이유가 없다라고 결론이 나왔대요. 그러면서 보험회사가 그럼 그냥 채무부존재 소송을 하시죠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채무부존재 소송을 하는데 소송을 해본 적도 없고 의사들은 그런 거 아무것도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서류를 내려니까 그냥 지 생각에 아무거나 이렇게 내본 것 같아. 그게 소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전자차트, 종이차트 그 문제예요. 그런데
의심이 좀 되는 대목이 왜 발생한 치과의 그 진단서가 저기 그 경희대 첨부가 되어 있는데 왜 예당치과가 했을까?
저 아까 그건 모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그거 어디서 합니까, 그것을?
그런데 손해사정사한테 물어봐야죠.
그래, 핵심은 그러면 그 손해사정인이 서류를 다른 서류를 넣는지 어쩌는 것은 손해사정인이 한 것이지.
일단 저는 모릅니다. 예. 그 사람이 서류를 넣어서 그 사람이 보험회사가 물어본 거지 저희가 물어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는 경희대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지금 이 김민부가 소송의 원고로 돼 있지만 실은 이걸 소송을 하는 것은 현대해상이 한 거고 현대해상이 고용한 어떤 변호사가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 치과와 보험 계약을 맺은 H보험사는 자신들은 전혀 모르고 우리 변호사가 안다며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해상에서 저하고 손해 지금 그 사정사 병원 말로 의하면 청구를 내가 너무 많이 해서 청구를 못해서 지금 보험 쪽에서 재판을 걸었다고 말씀하시던데요.
일단은 뭐 병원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결론적으로는 지금 원고 피고가 지금 전화 주신 그 선생님하고 지금 병원 원장이 저 피고가 돼 있는 거잖아요.
네.
반소 뭐 해가지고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저희는 어차피 이 비용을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그 대행을 해가지고 법률 대리인 선임해서 진행하는 것만 하는 뿐이지 저희가 무슨 소송에 참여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지금 병원 측 말로 의하면 제가 현대해상에다가 너무 청구를 많이 하고 해서 합의가 안 돼서 지금 소송 걸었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던데요. 그리고 병원 측에서는
그런 내용은 일단 저희 그런 건 모르겠고요. 일단은 정확한 내용은 의료과실을 주장하셔서 청구하신 거고 그거에 대해서 의료과실이 없다고 해가지고 소송을 제기하신 거고 저기 그 표현이 저희한테 그래서 요청을 하셔가지고 소송 의뢰를 하셔가지고 저희는 계약상의 조건상 소송에 대해서 저희가 대행하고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법무법인을 선임을 해가지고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제3자라서 어느 저기 지금 그 전화 주신 분한테 저희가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건 불법이에요.
그러면 채무부 전제 이 소송을 지금 우리 현대에서 건 것 아닙니까?
현대 해상이 건 게 아니죠. 대행을 한 거죠. 그냥 그 피고환자 의사를 반영을 한 거죠.
더욱 황당한 일은 2월 3일 벌어집니다. 이날 오후 손 씨에게 목포 경찰로부터 갑자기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2월 5일 업무 방해 등의 혐의로 피고소인 조사가 있으니 경찰에 나오라는 문자였습니다. 큰 피해 발생도 없는데 고소인 조사 즉시 이틀 만에 피고소인을 출두하라는 경찰의 발빠른 조사는 세계 기네스북에 오를 만한 초고속입니다. 현장에 큰 피해가 없으면 고소인 조사 통보 시기는 보통 일주일에서 2주일가량 걸리고 피고소인 조사도 빨라도 2주일 넘게 걸립니다. 피고소인 손 씨는 그날 출석이 어렵다며 2월 25일로 조사를 변경했다고 합니다. 피고소인의 유혹에 20일이나 조사를 늦춘 목포경찰은 왜 이렇게 기동력 있게 병원 쪽 고소에 재빠르게 대응했는지, 또 다른 고소 사건도 그런지 조만간 취재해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국민주권시대, 목포 민주경찰이 부흥한 것인지 사회적 힘의 논리에 움직인 것은 아닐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손 씨는 더욱 황당한 말을 폭로했습니다. 4년 전 사건 초기 피고발인 조사 때 경찰이 손 씨에게 목포에 잘 아는 사람이 있느냐는 사건의 본질과 전혀 관련이 없는 질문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경찰이나 목포경찰서장에게 그 질문이 적법한 것인지 또 의도가 뭐였는지도 취재하겠습니다.
의사나 병원장이 대한민국 사회 기득권이라고 딱 잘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삶의 현장에서는 시민의 권리보다 거대한 조직의 편의가 우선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외치는 국민주권주의에서도 서민들은 여전히 주인이 아닙니다. 10여 년 전 한 교육부 관리가 술에 취해 내뱉은 말, 정권이 아무리 바뀌어도 국민은 개 돼지일 뿐이라고 말해 전 국민의 공분을 샀습니다. 2025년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이재명 대통령께 묻습니다. 교육부 관료의 이 말이 국민 주권 시대인 지금도 들어맞는 말입니까? 특히 국가 권력이 국민을 보호하지 못한다면 이것이 국민 주권주의에 부합합니까? 목포의 평범한 주부 송과숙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서민들의 생존 뿌리인 깡다구 하나로 끝까지 가겠다고. 이 사건은 단순한 의료 분쟁이 아닙니다. 힘없는 서민의 진료 기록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공권력이 이를 방치한 사회적 폭력입니다. K채널은 이재명 대통령이 누누이 강조한 국민 주권시대, 그 해답을 얻을 때까지 물러섬 없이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K채널 간다. 지금까지 장용기 기자였습니다.